파이팅.
거기 안녕.
루시우님 우리 뒤에 늦다.
진짜. 오케이, 자리야 1배.
우리 디바 케어. 우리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
미안, 미안. 라인 케어 먼저 하고.
빼야겠다.
아, 야타
아니, 피 관리 안 돼. 방벽 관리가 안 돼요. 살짝 뺄게.
예.
와, 쌍 뭐야 왜?
이제 알갈이요.
아니,
1배는 좀 안 돼.
많아요. 빼죠. 빼죠. 우리 야타.
뺄게요. 방벽 없다.
이속드림, 이속드림.
네.
heal pack 한 번 주세요.
아니 쌍 뭐야 이거.
훌륭한 스승이라.
아, 왜 터져 이거.
방벽 없어요 저.
안 터졌으면 내가 케어해주면 되겠어.
이 자식들이 미쳤는가 보네.
아, 쏘리.
어이?
아, no no no.
누가 자냐?
형 나 없어?
오케이. 뺄게요. 아예.
디바 없어요.
왔어요?
왔어요.
상대방 망치 있어요. 다 있겠다. 뭐.
자,
잠깐만.
아, 씨발 화강이 왜 달려 얘네.
내가 좀 돌까요? 돌 때까지 안. 오케이, 오케이. 안돼.
나 죽었다.
이거 왜 죽어?
이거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아,
우리 라인 케어.
내가
할만하다. 그래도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나.
4대4인데?
피 관리가 너무 안 돼.
아, 까비. Thank you.
자리야 뻥이다.
아, 에바지.
아,
아니 또 쓴다고?
야, 나 죽어야겠다.
상대 라인 망치 한 60. 막턴 비빌 수 있나 이거?
비빌 수 있나? 아이,
무조건 같은데.
100개 빵이구만.
이게 안 됐다.
나도.
점수 0대 1.
화이팅 화이팅. 올라와요 다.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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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2층, 2층.
다들 일로 오세요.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아, 오늘 왜 이렇게 게임이 안 되냐.
자, 첫단 게임.
첫판 아니야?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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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까 낮에.
아. 뭐야, 아니.
일본에는 그냥 1배 아야, 잠깐만.
아이고, 아프다.
야, 잔다. 못 만났다. 방금 잘못 갔어요. 빠져야겠다.
아, 참.
밀렸다. 아니다. 밀렸네.
다 필인데? 아이고.
아이고.
라인 죽겠다.
죽겠네.
아,
이제 정면으로 가야 정면.
우리 아나 갈렸어. 우리 아나 갈렸어.
아, 이거 뒤 와줬다.
정면, 정면, 정면. 2층 안 가고. 거기 디바.
이거 잘못 골랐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정면, 정면.
빨리 가면 될 것 같아요. 2층이에요. 2층. 빨리 갑시다.
가자, 가자.
왼쪽으로.
거점 가요?
거점 들어와요? 야탄이 들어와요?
어?
방벽으로 살렸다.
지었어요.
아이고, 그렇게
나갔다, 나이스.
아이고, 잔다.
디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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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원. 아가비.
초월이 들어오네.
자리 할배, 자리 할배.
우리 라인 누밖에 안 나.
아무리 챙겨봐, 방금 좀, 방금 좀. 방금 던질게, 그냥 가면 돼.
방벽 오지게 깨는데. 어, 우리 야타 죽겠다.
아니야, 라이컨, 라이컨.
라인이 케어 안 돼. 미안.
아니야, 아니야, 사려, 사려, 잡고 사려. 야타커, 야타커.
하나, 하나. 하나 컷, 하나 컷.
어, 디바 필인데.
상대 라인 망치 썼나요? 안 썼죠.
안 돼, 안 돼. 디바님 안 돼.
아, 샹. 디바 빼면 돼, 빼면 돼. 나는 빨라. 다리 없어서 해봤지. 아, 아까보다 디바 메카니아니.
예, 2층에 있을게요, 저.
정면이에요. 정면, 정면이에요.
안 되면 제가 내려와서 다시 라인 뒤에 있어줄게요.
정면 확인.
우리 갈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라인 혼자
라인님.
공 찼어요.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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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아, 다리한테 들어오네.
수백 빠지, 수백 빠지, 수백.
방벽 깨져요, 방벽 깨져요. 못 떨어져, 방벽. 방벽 없어요, 저.
확인, 확인, 확인.
아, 와.
늦었네.
아야, 최대한 버티면서 해보세요.
우리 초월 있어요.
다 넣었다.
힐 밴 가능?
빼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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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힐 밴 가능? 이거 힐 밴 각인데?
아, 주방 때문에 잘했어요.
아, 아깝네.
민다, 민다.
뒤 하나, 뒤 하나 돌았다. 뒤 하나 돌았다.
와, 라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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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컨.
나는 확인.
밀면 돼, 밀면 돼, 이제 밀면 돼, 밀면 돼, 차려.
어디까지 가, 씨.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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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나 살아있어?
디바 자요.
디바 자요, 오른쪽에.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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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아이고 조졌다.
못됐다.
카카카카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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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루시님 데리고 와봐. 우리 앞에서 버텨볼게.
누구 데려?
저기, 저거 괜찮아.
누구 죽었는데? 뭐야? 아, 자리야?
잘해, 잘해.
자리야 죽었어요. 저 뽕 있어요.
저기도 자리 없어. 뽕 있어요? 제가 콜할게요. 아나님 내 뒤에 붙어봐.
오케이, 오케이.
루시우님도 이동 up 해줘요.
계속 없는데 방금 써가지고.
뽕 줄래요 저?
1벤인데,
아, 나 성함만 또 안
안 하지?
최대한 비비자, 최대한.
쓰지 말고.
아, 왜 샀어?
아, 못 버티네.
아, 괜찮아, 괜찮아.
최대한,
마지막 있어요. 마지막 있어, 마지막 있어.
최대한 비비다 해보자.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비비.
최대한 디바님 최대한 비보죠.
한 96 됐겠는데?
나이스 여기까지.
알았어, 알았어.
아, 96 안 됐다.
상대 망치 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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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이거면은 바로 밀면 돼. 아.
아나 아니 자리야 이거.
이게 자리야.
아이고. 잡아봐 잡아봐.
잡아야 돼. 오케이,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자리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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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게이드.
없이 가는 거.
가자, 가자.
갑시다, 갑시다.
이속 지원?
거점 거점 들어가요 거점.
아, 나 왜 갔어?
라인 뭐야 저거.
뒤에 안 와.
갈렸는데.
잡았어요.
아, 나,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인만 라인만 라인만.
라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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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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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그만해요. 그만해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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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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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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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자, 포커싱, 송하나, 루슈, 그 다음에 루슈.
빨개.
루시오.
오케이.
그다음에
너무 좋아요.
나이스.
점수 1대 1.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 아, 이제 좀, 이제
이제 어디로 가게?
바로 거점 갈게요 바로.
원래 목소리 해야겠다. 아.
바로 거점 들어오세요.
아니, 맞아줘요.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네네네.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최대한 지켜줄게.
뭐야, 이건.
라인 케어.
디바님 다 먹었어.
아,
안 된다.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아니, 잡았다.
라인커 나이스.
루시오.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어 뭐야?
어? 라인님 먹었어.
내가 녹았네?
어?
아, 나 죽었다.
뭐야?
어 잠시만 루시오 뭐야?
어, 살았다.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이 뭐야, 이러면 안 되지. 뭐야, 이거 왜 다 죽어. 이거 안에 뭐야.
젠장.
와우.
빼야 될 듯, 빼야 될 듯.
아, 이거 돼.
아니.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자.
우리 루시 원일이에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니구나.
아, 완전 멀리서 쐈어요.
아이, 뭐야, 다 먹은 건데 아깝네.
너 반대쪽으로 넘어가자. 굳이 저기로 좁은 데 갈 필요 없어요.
에이.
일로 와요.
어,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네.
우리 야타 갈려, 우리 야타 갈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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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내가 끌렸어, 내가 끌렸어. 내가 바로 내가 갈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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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인데.
미친놈들 아니야?
아, 뭐야.
오케이. 야, 근데 이거 밀쳐지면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이대로 잘했어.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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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 해볼게, 다 해볼게, 다 해볼게. 루시 어디야? 루시 앞에, 루시 앞에, 루시 앞에. 루시 가.
아, 저거 아깝다.
아, 이거.
야, 맞춰야 하는데.
아까.
그쪽이죠, 저희도? 누구 잘린 사람 없죠, 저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바다 빨리 모아봐요.
예, 뽕 있어요.
오케이.
바다 모아봐요, 잠깐.
제가 콜할게요.
아나 좀 수면.
털 빠졌고, 나이스, 가자.
이속.
뽕 줄 필요는 없어요.
왼쪽부터 그냥.
예.
기어필.
뭐야, 이 자리야.
아니야,
자리야,
깜짝이야.
자리야.
저거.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아래 한번 보여줘. 네, 나이스.
화강 날라와요.
라인 돌진하면 망치 박을게요. 아, 돌진 안 하네.
자리야, 힐 좀 주세요. 조금만. 최대한 저 힐
망치부터.
받았어?
안 할게요.
네?
우리 힐러들
바다 먼저 할게, 바다 먼저. 어, 뭐야. 아,
다 넣었네요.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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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못 써야 했어, 이거.
라인커, 라인커, 라인커. 다리야, 그 다음 다리야, 그 다음 다리야, 그 다음 다리야.
잘.
아,
빼봐, 빼봐, 빼봐.
아, 데리고 올게요.
아, 고.
먹었어.
괜찮죠.
야, 이게 안 맞아?
상대 라인 망치 있어요. 조심.
털도 뺐고, 초월이래. 그래. 뭐야, 아, 뭐야, 그 왜. 수류탄 뭐야, 저거.
힐 밴.
어, 괜찮아. 빨리. 얘네 자다 있어요?
방벽 깨지다. 방벽 깨지다. 빼야 돼.
우리 초월비트 다 했어요. 해도 돼.
여기서 막아도 되는데? 야, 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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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배!
방벽 깨졌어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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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자리야 다운이고.
아이고, 나이스. 버텼다, 버텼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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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컷.
방벽 깨졌어. 라인, 라인, 라인.
아, 살았다. 이게 말이 돼?
아, 야타님 못 살렸어. 미안.
아나 컷. 아니, 아나 잡았어, 아나 잡았어, 아나 잡았어.
뭐야, 뭐야.
아니야,
오케이.
어차피 막판이야.
아니야.
끝내면 돼요.
과질에, 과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뭐야.
와, 대박.
<laughs> 어디 갔어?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